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십 세기의 바라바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께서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굉장한 한 사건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의 치하에 있는 유대민족들이 어찌하든지 로마의 치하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경주하고 있었습니다. 가지각색 반항운동이라는 중에 여기 바라바라는 한 사람이 민란을 일으켜서 로마 정부에 대한 반항을 하고 또 예루살렘 시가지에 불을 질러서 많은 가옥을 태우고 사람들을 죽인 죄로 체포가 되어서 사형 선고의 심판을 받고 죽을 날을 기다리면서 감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도 사람인지라 죽음의 날이 하루 이틀 다가오며 부, 죽음에 대한 불안과 공포가 그 뇌리에 꽉 들어찼습니다. 그래서 그는 불안하고 초조하고 절망에 처하여 마치 감방에 갇혀놓은 한 마리의 짐승같이 으르렁거리며 눈에 핏기가 충혈해 있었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그는 끌려나가서 가장 처참한 죽음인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신속히 저녁의 시간은 정하고 그는 밤에 한숨 눈도 붙이지 못하고 죽음의 절망과 공포와 고통 가운데서 얼어붙은 심장을 부여안고 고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죽음으로 끌려가야 될 아침이 다가왔을 그때 빌라도의 뜰에서 또 한 다른 장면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나사렛 예수께서 유대인들과 제사장들의 시기로 말미암아 잡혀서 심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아무 죄가 없고 그들이 오직 시기와 질투로서 예수님을 넘겨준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찌한지 예수를 놓아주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대군중이 모인 앞에 예수님을 이끌고 나와서 빌라도는 이와 같이 말하셨습니다. 너희 유대인의 왕이로다. 나는 그에게 아무런 죄도 발견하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유월절이면 죄수한 사람을 놓아주는데 예수를 놓아주는 것이 어떠하냐, 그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의 사죽을 받은 모든 군중들은 일시에 아귀와 같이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라 우리에게 바라바를 놔주라. 바라바를, 바라바를 하고 외쳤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이 무슨 죄를 지었느냐? 예수님을 놓아주는 것이 어때하냐? 애를 써도 군중들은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고함을 치고 그렇지 않으면 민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래서 빌라도는 어찌할 수가 없어서 타협해서 바라바를 놓아줄 것을 명령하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제 바라바가 걸머지고 가야 될 그 십자가는 다른 사람이 짊어지게 되었고, 바라바가 매달려 죽어야 될 그 자리에는 나사렛 예수께서 매달려 죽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바라바는 이제 죽을 자리를 잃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 때문에 죽음에서 면해지게 된 것입니다. 아침 시간에 초조한 마음으로 바라바는 안질부절했습니다. 감방 안을 왔다 갔다 일어났다 앉았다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얼마 있지 아니하여 간수가 걸어오는 발걸음 소리가 철벅철벅 들렸습니다. 그는 그만 온 전신에 몸이 다 얼어붙는 것 같고 심장에 피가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자 간수가 와서 열쇠를 내어서 감옥문을 열었습니다. 철문이 철컥 열렸습니다. 그리고 간수가 말했습니다. 바라바여, 나오라! 그러자 바라바는 오히려 뒷걸음을 치면서 감방의 구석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나는 나오지 않는다. 왜 내가 죽어야 하느냐? 나는 죽기 싫다. 나는 안 나오겠다. 간수는 웃었습니다. 바라바여, 너는 오늘 죽을 사람이 아니다. 내가 죽을 자리에 다른 사람이 죽게 되었다. 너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다른 사람이 지게 되었다. 이제 너는 죽을 필요가 없다. 바라바는 말했습니다. 아니라 거짓말이다. 나를 끌어내어서 처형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나는 죽을 수 없어. 나는 안 나와. 난 나가지 않을 테야. 그럴 때 간수는 감방문을 활짝 열어놓고, 바라바, 너의 죽을 자리에 오늘 나사렛 예수께서 죽는다. 너가 짊어지고 가야 될 그 십자가를 예수가 짊어지고 너가 매달릴 그 자리에 예수께서 매달릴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예수로 말미암아 무죄 백방이 되었다. 나오라. 너가 나오든 안 나오든 그건 너의 자유의 것이나 너는 이제 노연함 받은 사람이다. 문은 열렸. 내 말을 내가 믿고서 나오면 너는 자유인이다. 너무나 믿을 수 없는 기막힌 소식을 듣고 바라바는 조심스럽게 감방문을 나와서 간수를 멀리 피하면서 화닥닥 뛰어나왔습니다. 아무도 그를 잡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푸른 하늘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는 대기를 가슴 깊숙이 마셔보았습니다. 그는 수족을 놀려보았습니다. 꿈이냐 생시냐 자기 스스로를 살펴보았습니다. 진정코 그에게는 이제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그는 자기의 눈으로, 자기의 귀로, 자기의 몸으로 자유된 자기의 스스로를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라바는 너무나 감격했었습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께서 십자가를 걸머지고 예수께서 죽으시다니, 그럼 나는 그 예수를 찾아서 가보아야겠다. 그는 감방에서 나와서 예루살렘 시가지로 뛰어나갔습니다. 예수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온 시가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고함고함치고 입에 거품을 물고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고, 그 긴 군중의 행렬 앞에 로마 군인들은 말을 타고 달려, 그리고 그 앞에 예수님께서 바라바 자기가 걸머져야 될 십자가를 걸머지고 넘어지고 쓰러지면서 피를 흘리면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 장면을 생각할 때 오늘날 이십 세기의 바라바된 여러분과 내 자신을 생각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과 내 자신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다 바라바와 같이 우리들은 영적인 감옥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성경 말씀에 죄의 값은 사망이요 죄를 지은 영혼은 죽으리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했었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난 사람은 누구 한 사람 차별 없이 죄인들입니다. 우리는 죄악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 결과로 죽음과 저주와 질병과 절망에 포로되어 있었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놓아줄 수 없었습니다. 바라바가 자기 힘으로 감방에서 나오지 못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 인간의 힘으로 어떠한 종교나 수양과 도덕과 지식과 과학과 노력을 해도 인간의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노여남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죄악의 포로가 되어서 죄책과 정죄의식으로 마음속에 짓눌렸으며 인간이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도 못하고 하루살이같이 살았었으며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은 끝장나는 비운에 처한 존재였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질병으로 말미암아 영과 마음과 몸이 찢기고 저주로 말미암아 가시방석 위에서 우리는 긴 고통과 괴로움의 삶을 살며 버림받은 땅에서 처참한 일생을 마치고 맙니다. 누가 이 절망의 감옥에서 우리를 놓아줄 수 있습니까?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수 있습니까? 그런데 바라바에게 기쁜 소식이 증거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기쁜 소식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의 바라바여, 그 죄악과 질병과 저주와 절망과 죽음의 감옥에서 나오라! 감옥의 문은 열렸다. 나오라! 누가 우리의 감옥 문을 열어줍니까? 나사렛 예수께서 너희가 죽을 그 자리에 들어가서 너희 짊어질 십자가를 짊어지고 너희 죽을 자리에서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다. 그가 피 흘리고 살찌음으로 말미암아 너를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너희의 갇혀있는 감옥문은 열렸다. 너를 가두어 줄 이유가 없다. 이십 세기의 바라바여 나오라! 죄에서 나오라! 질병에서 나오라! 저주에서 나오라! 절망에서 나오라! 죽음에서 나오라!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내 앞에서 감방문을 열어 제껴놓고 난 다음 이제 나오라고 말합니다. 누구든지 기쁜 소식을 듣고서 우리가 마음의 믿음을 가지고서 담대하게 예수 이름으로 나오면 오늘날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 삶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놓여났으며 승리했으며 축복받았으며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열려놓은 감옥 속에 지금도 들어앉아 있습니다. 아무리 나오라고 해도 그 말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택해서 죄악의 감옥 속에 놓여 스스로 택해서 질병과 저주와 절망과 죽음의 감옥 속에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믿지 않고 영원한 멸망으로 떨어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과 나는 일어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의 복음을 증거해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저는 여러분과 함께 대군중과 함께 휩쓸려서 골고다 산정을 한번 따라가 보십시오. 여러분과 나를 감옥에서 놓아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진 고통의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바라바는 서슴지 않고 군중 속에 휩쓸려서 바람도 지나가 버리고 풀 한 포기 나무 한 포기 나지 않은 골고다 산정을 따라 군중들과 함께 올라가십시오. 여러분과 나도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상상을 통해서 이 군중들과 함께 골고다 산정으로 올라가 보십시오. 사람들은 올라가면서 그리스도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고 침을 대었고 외쳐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했고, 로마 군인들은 사정없이 그리스도를 발길로 차고 채찍으로 때렸었습니다.
이윽고 산정에 도착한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이 이미 예비해 놓은 바라바가 짊어지고 죽어야 될 그 험한 십자가에 예수님을 눕히시고 양손과 양팔에 대못을 박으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양발에 대못을 박으시고 하늘과 땅 사이에 그리스도를 높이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태양은 내려 쪼이고 예수님의 온몸에 피와 물은 흘러내리고 습기가 마른 예수님의 입에는 혀가 말라 입천장에 붙었고 시간이 갈수록 온 뼈는 다 어그러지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당하고 있는 예수를 함께 바라바와 함께 쳐다보면서 그 십자가의 의미를 마음속에 새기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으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순교자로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나 이십 세기의 바라바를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영원한 감옥에서 놓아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하나님의 아들이 못 박힌 것입니다. 죄 없는 자로서 죄 있는 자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로서 사망에 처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과 영원히 같이 사는 분으로서 버림받은 우리를 대신해서 그런 십자가에서 대속의 고난 속에 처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은 벌써 그리스도 오시기 육백여 년 전에 하나님의 귀한 선지자 이사야가 역력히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언한 사건인 것입니다. 우린 이사야의 예언을 통하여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당하는 그리스도의 고난의 의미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을 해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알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고난의 열매를 우리가 거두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성경은 말씀하기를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고 말한 것입니다. 쳐다보자 말자 십자가에서 고난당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의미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깨달아지는 것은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과 내가 병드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병드는 것, 마음으로 병드는 것, 육체로 병드는 것, 이와 같은 병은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되 풍성히 주려 오셨죠. 우리의 생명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온 것은 아닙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인 것은 우리의 질병을 대신 짊어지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인 것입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여러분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살아도 고통이 꽉 들어차 있는데 영적으로 병들고 심령적으로 병들고 육체로 병들고 생활에 병들어서 파괴되는 것은 주께서 절대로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번 미네아폴리스 성회 때 첫날에 고딕식으로 아름답게 지어놓은 루터란 교회에서 성회를 가졌는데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회개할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난 다음 병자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내 마음속에 아주 총명하게 계시가 왔습니다. 그 계시 가운데 보니까 어떤 사람이 암이 걸려 있는데 그 암 덩어리가 아주 돌멩이처럼 딱딱합니다. 그러나 그날 하나님께서 그를 고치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옛날 고딕식으로 지은 루터란 교회는 한 삼천 명 들어가는 교회인데 방음시설이 잘 안 돼가지고서 말이 울리고 잘 안 들려요. 그러나 내가 오늘 이 암으로서 걸려서 고생하는 사람이 고침을 받았다고 말을 했는데 이 층에 앉아있는 그 당사자는 듣지를 못했답니다. 그래서 사흘 성회를 마치고 런던으로 떠나려고 내가 짐보따리를 다 샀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한 분이, 목사님 꼭 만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그럼 아침 식사를 같이 합시다. 그러고 왔는데 그분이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태평양의 마이크로네시아 선교사로 가서 일을 했습니다. 선교사라는 중에 내 아내가 유방암이 걸렸었습니다. 백약이 무효가 되어서 그래서 본국으로 돌아와서 처음 수술을 하고 그 수술이 완전치 못해서 재발해서 두 번째 수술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 또 재발해가지고서 이제 세 번째 수술을 해야 될 처지에 있습니다. 우리는 선교사로서 복음을 전가해 가야 될 사람이 아내의 유방암 때문에 가지를 못하고 이곳에 머물러 있다가 이곳에 조 목사님의 성회가 있다는 것을 알고 학수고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아내를 데리고 이 성회에 참석했는데 그날 너무 소리가 울려서 설교를 태반밖에 못 들었어요. 다른 사람 병들은 다 말을 해서 낫는데 우리 아내가 목사님이 없으니 내 암 나았다는 소리가 말씀을 해주지 않고 학수고대는데 그만 그 소리는 듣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그날 내가 말을 했는데 아주 낙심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 잠을 자는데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그냥 갑자기 꽈을 치시면 여보 빨리 와보라. 왜 그러냐? 돌멩이처럼 딱딱한 유방이 아주 말랑말랑해지기 시작했다. 이틀이 지나셨습니다. 이튿날은 완전히 말랑말랑해져 조금 흔적이 남은. 사흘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암이 온데간데 없이 깨끗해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원으로 그 아내를 데리고 가니까 의사가 하는 말이 수술할 필요가 없겠다. 희한하게 자연적으로 암이 퇴치가 되었다. 이제는 수술할 필요가 없이 이대로면 다시 선교사로 출발해도 좋다는 그런 보고를 듣고 그 목사님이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내게 반드시 떠나기 전에 알려야 되겠다.
그날 아침에 와서 내게 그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 나중에는 간증으로 온전히 적어서 사진하고 찍어서 내게 한국으로 보내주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기뻐하는지 나는 그 기쁨을 볼 때 정말 오늘날 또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질병을 고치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어서 죽음의 문에서 새로운 소망을 주는 것을 보고 그리스도를 찬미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저가 친히 우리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우리 병을 짊어지셨도다 이와 같이 말하셨으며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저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쳐다볼 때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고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시며 병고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절망적인 슬픔에서 우리를 놓아서 이 세상에 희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게 해주기를 원하시는 것을 십자가에서 알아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말합니다. 그가 찔리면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하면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우리가 다시 한번 십자가를 쳐다볼 때 예수님께서 찔리고 상하여서 피와 물을 쏟은 것은 분명하게 그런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담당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인 것은 여러분과 나를 구십 퍼센트 은혜로 구원하고 십 퍼센트 인간의 노력과 수단과 방법과 율법으로 구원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인 것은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구십구 퍼센트 은혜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은혜로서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하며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인생들을 위해서 전적으로 주께서 다 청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영원한 미래의 죄가 다 청산을 받고 죄 없이함을 받을 뿐 아니라 죄악의 권세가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함께 붙잡고 매달아서 박살을 내어버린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죄가 용서받을 뿐 아니라 죄를 짓게 하는 죄의 권세조차도 그리스도의 육체에 걸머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 심판하여 박살해버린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쳐다보게 될 때 십자가의 그 크신 은총이 우리의 죄를 영원히 멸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인간의 수단과 방법과 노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당 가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남녀, 노유, 빈부, 귀천 할 것 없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백 퍼센트 은혜로, 전적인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경은 말씀하기를 죄에 대하여라면 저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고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그래서 성령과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서 살도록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승리로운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영광과 칭찬과 찬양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십자가를 쳐다볼 때 십자가에서 나오는 그 넘치는 은혜가 우리 모든 사람 조금도 차별 없이 모두 다 구원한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이 복음 말씀을 서슴지 않고 담대하게 전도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도 남김없이 여러분과 나의 일생의 죄악의 빚을 다 청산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다시 십자가를 쳐다보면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 사이에 높이 매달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내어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기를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외친 것입니다. 주님께서 버림받을 리가 없습니다. 주님은 하나님과 동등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신 삼위일체는 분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졌을 때는 주님께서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얼굴을 돌이켰습니다. 그런 무서운 징계를 받은 것입니다. 징계라는 것은 쫓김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아버지의 영광에서 쫓겨남을 받고 가장 처절한 고독과 절망을 느낀 것은 여러분과 나 쫓겨난 사람을 대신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난 다음 하나님이 예비한 에덴의 아름다운 동산에서 쫓겨나서 그래서 가시와 엉겅퀴가 돋는 세상에 피를 흘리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쫓겨나서 저주받은 이 징계를 십자가에서는 예수께서 대신 갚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립니다. 이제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께 나가면 쫓겨난 우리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아버지 앞에 환영을 받고 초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여러분과 나를 가시와 엉겅퀴의 땅에서, 저주의 땅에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친히 예비한 축복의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영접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저주는 떠나가고 화평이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하늘도 우리와 화평하고 땅도 우리와 화평하고 인생과 운명이 우리를 거슬리지 아니하고 화평합니다. 가시와 엉겅퀴로 찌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부드러운 하나님의 화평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이제는 평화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평화를, 심적으로 평화를, 생활의 평화를, 저주의 가시채가 사라진 것. 이것을 십자가를 쳐다보고 우리가 그것을 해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강력하게 또다시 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십자가에 못 박여 피 흘린 예수뿐 아니라 그의 등허리가 갈기갈기 찢어졌어. 핏방울이 끊임없이 줄줄 흘러내립니다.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신 것, 여러분과 나의 건강을 위해서 맞으신 것입니다. 영과 마음과 몸과 생활 전체의 건전한 건강 말입니다. 깨어지고 찢어진 인생이 아닌 건전한 인생 말입니다. 제가 채찍에 맞으신 것은 너희로 낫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바와 우리가 함께 쳐다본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와 같이 여러분과 나에게 일생을 치료하는 능력으로 가득 채워놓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사야의 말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렇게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 예수께서 여러분과 나의 버림받은 존재를 대신 담당심으로 말미암아 찢어진 인생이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이 되고 치료가 되고 하나가 되고 생명을 얻으셔. 그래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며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도록 만들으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감옥에서 놓여난 우리 존재뿐 아니라 십자가를 통하여서 여러분과 나는 한 새로운 인간으로서 위대한 변화와 치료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바울 선생은 말하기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이제 새 것이요 헌 것이 아닙니다. 죄악에서, 질병에서, 저주에서, 마귀의 속박에서, 죽음에서 노연함을 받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지음을 받은 자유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십 세기의 바라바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예수 이름으로 그 절망에서 나오십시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쳐다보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얻는 그 지식과 믿음을 가지고 일어나서 승리의 대행진을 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절망과 죽음의 감방에 들앉아 있는 우리들을 우리 주 예수께서 놓아주신 것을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주의 백성들 한 사람도 이제는 더 이상 죄악과 질병, 저주와 절망과 죽음과 마귀의 감옥에 들어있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께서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를 걸머지심으로 우리의 죽을 자리를 메꾸어버리고 말하셨사옵나이다. 아버지, 십자가를 바라보고 거기에서 넘쳐나오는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는 단호하게 믿고 결심하고 구하고 기도하고 담력으로 밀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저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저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같이 그릇 행하여 어린 양같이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저에게 담당시켰도다. 십자가를 쳐다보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 우리 모든 이부 예배 성도들 질병과 슬픔, 죄악과 저주, 고통과 죽음에서 오늘 깨끗이 놓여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